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대물 하나 올려보겠습니다. 큰 물건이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 장단엽입니다. 키, 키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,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그런 난초입니다. 어, 시커먼 목란입니다. 목란이 아직 꽃을 못 달아서 조금 애를 태우고 있는데 어, 우리 난실에도 이런 대주들이 꽃 못 다는 난들이 좀 여럿 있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어, 안 다는 난들은 촉수 그리 불어나도 안 다는 경향이 참 많습니다. 뭐 스물촉이 돼도 꽃 안 다는 난들이 있고 그랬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올게 꽃이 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예, 이런 라사지도 이렇게 들어있고, 어, 아주 좀 못 떨어진 동글동글한 꽃이 피기를 기대해 봅니다. 아, 두아에 색이 들면은 더 좋고, 어, 이런 데서, 어, 두아에 약간의 색만 보이면은 하통 처리해서 한번 키워 보시면은 아주 멋진 그런 난이 될 수가 있는데, 어, 올해 꽃을 한번 제가, 어, 다는데 조금 신경을 써서 한번 피워볼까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촉수도 많고 하기 때문에 꽃도, 어, 여러 대를 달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뿌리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마도 지금 한 서너 개가 올라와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, 어, 꽃도, 어, 한 서너 대 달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예전에 요런 난들이 이제 어령이나 남해 요런 데 가면은 요래 새카만 난들이 참 많이 났습니다. 남해 설천이나 뭐 석평 같은 데 가면은 진짜 그때는 뭐 엄지손가락만 다녀도 시커먼 데다가 라세제가 벌벌하게 들은 그런 난들이 나오곤 했었는데, 요즘은 완전히, 어, 그 종자들이 사라졌는지 캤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. 근래 와서는. 그래도 예전에 근로도 몇 번씩 갔는데 뭐 아쉽게도 캐보지는 못했지만은, 어, 그쪽 난들이 아주 좋은 난들이 많이 났습니다. 어령도 하동하고 어령도 보면 예전에 참 좋은 단엽들이 많이 났는데 요즘은 또 단엽이 조금 고갈이 됐는지 잘 보이지를 않네요. 요런 거는 이제 잘 키워보시면 여배로서도 좋고, 어, 좋은 꽃을 한번 색도화 같은 게 한번 피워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? 아, 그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, 어, 올해 꽃 달기를 한번 시도해 볼까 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
아주 깨끗한 뿌리들이 여러 가닥 내려 있고, 아, 자마도 지금 세 개나 붙어 있습니다. 아주 올해도 튼튼한 신화 올리고 아주 멋진 꽃대도 여러 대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